어, 완전 피곤하고. 올해 들어서 가장 추운 날이에요. 어, 이런 날 녹음실을 간다는 게요. 제대로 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. 어. 얼굴도 붓고. 안녕. 가자. 뭐지, 차는 어딨지? 차 키를 저한테 맡겨놓고 둘이 화장실 가버렸어요. 어, 너무 웃겨. 차가 어디 있을까요? 음. 안녕하세요.
아, 예.
음.
누구 올라갔는데?
아, 지금 화장실 갔어요. 네. <laughs> 아, 여기 있네요. 응? 어? 이거 왜 안 열리지?
혹시 죄송한데 뭐 차 한 번만 빼주실 수 있나요?
어, 지금 차 키가 안 열려가지고. 응. 아, 정말 안 나오네요. 어. 그동안 목을 좀 풀어야 되겠는데. <clears throat> 아, 감기가 걸려가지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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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. <coughs> 목을 풀 때는 이게 최고죠. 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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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나! <laughs> 아, 농담이고요. 이건 장난이고. 아, <clears throat> 음. <laughs> 진짜 이렇게 푸는 거 아니에요. 목, 목 풀 때. <laughs> 자, 도착했습니다.
가사.
이거 끼면 될까요?
예.
내 목소리 모니터 하나도 안 돼.
저 반, 반주가 크세요?
하나도 안 들. 아니요, 이게 안 들려요, 목소리가.
아, 이게 편하세요? 하나 더 올리는 게 편하세요? 지금 하나 올렸어요.
하나 더 올린 게 편, 편.
하나만 올리고 한번 그러면 쭉 불러보실래요? 그러면?
지금 한 키 올린 거예요?
한 키, 한 키.
반 키 올린 거예요? 한 키 올린 거죠?
한 키. 그러니까, 아, 그러니까 반 키에 해당하는 거예요. 반 키에 해당하는 거예요.
아, 그러면은 한 키를 올려주세요.
지금 두 키를 올렸으니까.
실수 하나조차도 힘겨워하던 그대를 보며 어, 우리 서로 말없이 헤어진 지금이 오히려.
이 정도 키는 괜찮으세요?
네, 한 키가 더 올린 게 더 낫지 않아?
네, 그러니까 이제 반 키에서 한 키 올린 거예요.
음, 이게 더 나아.
이게 두 번, 그러니까 숫자로는 두, 두 개가 올라간 거고.
네. 네, 두 개 올라온 게 더
예.
예, 이게 더 나아요.
나은데요?
어떨 것 같아요? 그러니까 그냥
조금 낮은 것 같아요. 반 키 올려볼까요?
반 키 하나만 올려드릴게요. 괜찮으세요?
글쎄요.
한번 그냥 그러면 한번 일 절까지만 해보고, 예, 잘못되면 다시 한번 할게요.
네.
녹음. 아니, 한번 녹음해볼게요.
전 올려도 되고 원키해도 되고 더 올려도 되고 그렇거든요. 음, 키 자체가.
어, 어, 일단 그러면 한 키 높인 걸로 해볼게요.
<laughs> 네. 스치듯 보낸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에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. 차가운 바람이 손끝에 스치면 들려오는 그대 웃음소리, 내 얼굴 비치던 그대 두 눈이 그리워 두려워서 있나봐. 다시 한 번만 더 할게요.
네.
네, 이제 끝났습니다.
남자분. 네, 네, 네. 왜요?
네, 오늘 수고해주신 작곡가십니다.
아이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화이팅. 네, 나중에. 네.
수고하셨습니다.
네네.
아, 네, 오늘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계속 음, 콧물도 나고 어, 상태 안 좋았는데 그래도 열심히 잘한 것 같아요. 화이팅!